나이스. 컷. 아, 쉽다 이제 이 구간은. 진짜 저 요즘에 포텐 터졌어요 진짜. 야, 오버워치 실력파 유튜버분들 어떡하냐? 냄새 이제 실력까지 갖춰졌다. 다 죽었다 이제. 맥크리 눈빛 보이나요?
현피 뜨자!
아이 씨발 왜 끼워? 아, 내가 안 끼웠어. 정치하지마. 개소리야, 내가 안 끼웠는데. 개소리야. 아, 존나 억울해 씨발. 안 끼웠다고 이 개. 나이스. 한 마리 컷. 자라까지 컷할 예정. 컷. 그렇지. 그 다음에 윈스턴 잡을 예정. 와, 나 무슨 데스노트야? 내가 말하는 대로 다 되네? 메르시 컷.
한서분 한타에 다 쳤어요.
컷. 뭐지? 자, 밥 빨리 죽을게 그냥. 오케이 오케이.
아, 이거 깼어요?
밥 죽었는데요 언니?
어, 뭐야, 언제 죽었대?
나잖아 나!
아, 멋있네.
<laughs>
소리 안 질러도 멋있을 것 같은데. 귀 아파요.
네 누나. 아나컷.
맥크리까지 봐줘. 아, 아이 죄송.
아 씨발! 아나컷 다 잡았어 이거. 시그마 딸피. 커 커 커. 젠야 컷. 어? 안돼 말고. 솔저 컷. 자라 딸피 정면. 야타 컷. 솔저 컷. 나이스 컷. 팀보이신 킨 남이라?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메르시 언니 안녕.
안녕하세요.
예? 여보세요? <laughs> 나 이거 내가 잘못 들은 거냐? 나 오늘 백신 이 차 맞고 왔는데 이거 귀에도 영향 가나요?
언니 화이팅! 느낌 알지?
아, 언니 화이팅!
언니. 화이팅!
화이팅!
이래줄게. 뒤로 빠져야지. 어머, 아나가 힐을 못한다, 저. 아나 힐 좀 잘해봐. 이게 뿔. 이게 빡쳤어.
<laughs> 아, 고뽕!
뽀뽀, 음.
아, 씨발! 두 명 컷.
와, 그래. 씨발 진짜 이지랄해. 주방 대기 앞에 쏠게요. 이따 쏠게. 나이스 주방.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. 그렇지. 우후. 구독 좀. 자, 그런 의미로 여러분들 제 인스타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인스타 검색에 영어로 냄새 오이 치면 제 인스타가 나옵니다. 제 셀카도 많이 올리고 있으니까 팔로우 좀 눌러주세요. 제발요, 부탁 좀 드릴게요.